말리? 왜 귀여워?
야외 마당에 줄에 묶여살다가 집안에 살게된 푸들에게 공을 줬는데 실외에 살 땐 거들떠보지도 않던 장난감 공을 물고 뜯고 해요. 간식으로 착각하는 거 아니고요. 요 며칠 이미 공놀이 실컷 했습니다. 공놀이 할 때도 공이 얼마나 좋으면 다른 친구들에게 안 뺏기려고 무척 열심히 뛰었답니다. 한시도 공에서 눈을 떼지 않는 말리. 살살 물어보며 애지중지하는데요. 매일 매순간 먹을 것만 하이에나처럼 쫓아다니던 강아지가 어쩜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간식 먹으라고 이름을 부르면 공 내려놓고 다가올까요?
말리? 왜 귀여워? 말리! 그래, 일로 와. 옳지.